최근 들어 치매라든지 뇌질환이라든지 우울증과 같은 신경계 질환에 대한 연관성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은희 교수입니다. WHO에서는 미세먼지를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하였기 때문에 폐암을 일으킬 가능성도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코를 통해 기관지를 통과하여 폐의 최말단인 폐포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폐포에 도달한 미세먼지가 혈액을 통해서 전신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우리 몸의 기관으로 심혈관계, 신경계 등과 같은 기관이 있습니다. 즉, 미세먼지에 노출되면 치매나 뇌질환이나 우울증과 같은 신경계의 영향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담배 연기는 담배가 연소될 때 나오는 기체입니다. 따라서 미세먼지보다 매우 작은 미세먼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가능한 한 우리 몸에서 빨리 배출되게 하거나 없애주는 것이 가장 좋은데, 그 중에 한 방법으로 물을 많이 마시면 우리 호흡기를 건조하지 않게 만들어주거나 또 배출을 빨리 도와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제철 과일이나 채소를 많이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